예, 오늘 말씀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현장에서 실제로 우리는 많은 한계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많은 부족함이 있어요. 우리가 늘 그 얘기하잖아요. 내 수준만 보면 우리는 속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모르게 그 나의 수준 때문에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거든요. 그리고 때문에 갈등하고, 사실은 그걸 뒷면으로 보면 불신앙인 거죠. 불신앙이기 때문에 한계를 우리가 자꾸 거기에 무너지는 거죠. 뭐 이스라엘 백성 광야길에서 그렇게 많이 갈등했던 이유는 사실 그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죠? 하나님의 보좌의 축복이 임하면 다 할 수 있는데 우리는 미리, 그죠? 미리 걱정을, 진짜 우리는 참 가불해서 걱정해요. 땡겨서 걱정한다니까. 지나고 보면 다 할 수 있는데, 그래가지고 못한다, 힘들다 그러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한계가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 그건 이제 사단이 좋아하는 거잖아요. 왜냐? 결국은 못한다고 하는 것은 사단이 원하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정말 흑암에서 빠져나오고 흑암을 굴복시키는 기도의 능력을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시간 될 때 또 한번 말씀을 좀 집중해서 들어보시면 너무 소중한 언약이 딱 잡힐 겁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거든요. 아멘. 예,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여러분에게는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기도하면 이미 이룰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까 서로에서 난 제일 인상적인 게 그거예요. 기도를 모르면 뭐 한다고 했어요? 두 가지를 한다 그랬죠? 말이 많아지고 생각이 많아진다. 그죠? 혹시 기억나세요? 기도하지 않으면 말이 많다는 거예요. 왜 말이 많겠어요? 막 이 말 저 말 하겠죠. 뭐 힘들다 어쩌다. 그게 다 말이 많다는 얘기는 기도의 능력에 안 믿어지니까. 두 번째 뭐예요? 생각이 많다는 거예요. 생각 가지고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데도 온갖 불신앙적인 생각을 진짜 그냥 막 만들어서까지는 합니다. 이게 안 될 거야, 저것도 안 될 거야. 이 생각도 거의 너무 많이 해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이 너무 아주 사실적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에 딱 답으로 오늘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기도의 능력을 누리는 그런 축복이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